반갑습니다, 여러분. 레드특수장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평지형 저수지에 나왔습니다. 받침틀을 이렇게 삼각대를 반대로 이렇게 고정해서 이렇게 해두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RC로 이제 이따가 한 200에서 250m까지 멀리 한번 쭉쭉 밀어볼 예정이고, 현재 여기 12대, 그리고 여기 좌측에 5대 세팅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날파리가 엄청나게 많아요. 바닷가 근처 저수지라 그런지 역시 벌레가 많습니다. 계곡지에서 하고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확실히 벌레 보이시나요? 뭐 날아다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장난 아닙니다. 어우, 어우, 절로 가 임마. 자, 지금 현재는 배수 중인데 배수한 지가 이제 기간이 꽤 됐습니다. 이제 애들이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또 먹이 활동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와봤는데, 오늘 한번 열심히 해서 마리수이면서 또 큰 놈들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이제 김밥이랑 이 순대를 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가 전라도라는 걸 잊고 있었어요. 순대에 초장이 나옵니다. 제 울산은 순대에 쌈장 찍어 먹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순대 초장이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쌈장이 익숙해서 김밥하고 얼른 밥 먹고 또 이제 낚싯대는 이렇게 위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RC 보트까지 다 투척을 했습니다.
아, 되게 상그럽네요. 턱이 이렇게 있고 밑에 넘어가서 RC를 보내야 되니까 2인 1조를 하면 딱 편할 저수지네요. RC보트 쭉쭉 다 보내놨고 옆에도 이렇게 5대 원투 요거는 쳐놨습니다. 자, 한번 또 오늘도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하면서 큰 놈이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입을 좀 닫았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입을 닫은 지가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배수를 하는 동안 이제 입을 닫은 거죠. 이제 어느 정도 배수가 완료되고 지금 정도쯤이면 이제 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또 한번 움직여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보내봤습니다. 자, 여기 수심이 발 앞에는 3. 지금 7m가 나옵니다. 3.7m가 약 130m까지 유지가 되고 130m가 넘어가면 이제 3.7에서 3.4, 3.2 이렇게 점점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130m까지 3.7m, 그리고 140, 150까지 정도는 3.5m, 4m, 그리고 한 200m 정도 더 밀면 이제 한 2m권으로 딱 이렇게 턱이 올라가는 딱 지점이어서 그래도 딱 그 턱 지점에도 RC를 밀어놓고 턱 위에도 RC를 밀어놨습니다. 어디서 지금 움직인지 모르기 때문에 골고루 가까이도 쳐보고 발 앞에도 쳐보고 RC로 멀리도 밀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디서 움직이는지 좀 빠르게 파악한 다음에 또 고기가 나오는 곳으로 빠르게 또 RC로 다 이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늘이 이뻐요. 지금 저쪽에 보시면 이렇게 연기가 많잖아요. 지금 다 이제 밭두렁을 다 태운다고 이제 불을 많이 피웠는데 저게 어떻게 보면 지금 천연 모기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덕분에 모기가 지금 안 보여요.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해가 넘어가는데, 와, 계곡지에서 지금 계속 낚시하다가 이 평지형 저수지 이제 바닷가 근처로 오니까, 와, 이 깔따구인가요? 이 벌레 쪼매난 거 이거 진짜 환장합니다. 와, 얼마나 막 달라드는지. 너무 쪼매나니까 막 눈에도 지금 들어가고. 아우, 저쪽에는 저렇게 지금 밭도랑을 태우고 있는데 모기는 없는 것 같은데, 아, 그 쪼매난 날파리가 엄청 달라듭니다. 아, 얼른, 어휴, 또 눈을 뜰 수가 없어요. <laughs> 저 이제 기다려서 한번 낚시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 도저히 안 되면 차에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입질 미쳤습니다. 입질. 와, 미쳤다, 씨. 와, RC 200m 보내놓은 건데, 와, 힘 엄청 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키로다. 와, 여러분, 와, 이거 무조건 키로 업합니다, 이거는. 아, 와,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자, 여러분, 이거는 진짜 이번에 오바가 아니고 진짜 무조건 키로 오바입니다. 와, 와, 한 마리 했다, 씨. 와, 감사합니다. <laughs> 누구한테 감사하냐. 키로 오바 한수했습니다. 자, 여러분, 입질이 정말 미세하게 한번 오고, 그리고 줄이 지금 완전히 또 쳐졌습니다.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지? 가로수키. 자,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장어인지는 모르겠어요. 뭔가 조금 애매합니다. 장어여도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힘을 쓰는데? 장어 같은데요, 소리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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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힘도 별로 안 썼는데 얘는 아까 거보다 더 큽니다. 힘도 별로 안 쓰는데, 얘도 약, 키로 오버입니다. 이것도.
아유. 자, 두 번째 장어. 아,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이것도 키로는 넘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대박이네요 진짜. 근데 힘을 별로 안 써서 장어인지 아닌지 몰랐는데 장어입니다. 자, 얼른 킵하고 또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대박이다. 자, 여러분 현재 시간 이제 1시가 다 됐습니다. 고기는 지금 계속 떠문떠문 움직이는데 너무 피곤해서 이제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나오는데 자는 놈도 잘 없을 겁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얼른 자고 또 만약에 어신기가 울리면 나가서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자동빵 나오겠지? 자, 여러분 이제 아침이 왔습니다. 일어나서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10시인데 지금 라인이 완전 또 쳐져 있는 게 한 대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줄 보이시나요? 쳐진 거? 아하, 역시. 낮에 나온 놈의 정체는 메기입니다. 메기. 아따, 이 풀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쓰레기 다 던지고 가는 거잖아요. 이야. 예, 형님 잘 먹겠습니다. 야, 땡겼나? 자, 오늘은 해피 감자나라 형님도 같이 또 동출하셨습니다. 오늘 형님 목표가 몇 킬로입니까, 형님?
1.5km입니다.
1.5km요. 1.5km <laughs> 잡아보셨습니까, 형님? <laughs> 저도 형님 1.5km는 언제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요.
자, 이렇게 세팅하고 또 이제 RC로 밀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화이팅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2일차 장어낚시 시작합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세팅은 다 해뒀고 RC까지 지금 다 밀어놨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여러분, 이제 시간이 9시 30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바로 앞에서 다리 쫙 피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어제 한 9시 40분쯤에 첫 입질이 들어왔는데 뭐 다른 잡어 입질은 전혀 없고 입질 들어오면 오늘도 아마 장어이지 않을까. 어제 고기가 나왔던 수심층으로 한번 다 보내놨는데 지금 어떨지 기대를 잔뜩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키로 이제 중후반대 한번 노려보는 마음으로 앉아있는데 나와줄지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여기 저수지가 첫날에는 두 마리를 주더니 오늘은 정말 입질 한 번 없는 전형적인 말뚝을 봤습니다. 힘드네요. 첫날 그래도 두 마리가 나와줘서 든든하게 시작했는데 둘째 날에 이렇게 말뚝일 줄은. 뭔가 지금 날씨가 변했어요. 지금 기압도 되게 낮아졌고 습도도 엄청 높아졌고 뭔가 또 날씨의 변화가 생기면서 이 고기들도 입을 다 닫은 듯 싶습니다. 얼른 또 이제 정리하고 집으로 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야, 이씨. 그래도 저희 원정 와서 이만큼 한 거, 어? 이렇게 잡아가야 되는데 원정 오면은 씨, 맨날. 얘는 뭡니까 형님? <laughs> 합천에서 온 불청객 한 마리.
합천 장어입니다.
찾기도 힘들어요. 이 사이에 파묻혀가지고. 어디 갔노 이거 합천장어. <laughs> 아, 집에 갑시다 이제.